안녕하세요. 최우연입니다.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라바랑 도둑과 그 골렘과 요즘 독이 강하잖아요. 좀 모아다가 프린세스 살까요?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전투를 이렇게 하고 한 판을 일단 할게요. 파티로 달려라 도둑 드래프트. 다시 시작했죠. 대천사 하고 해골통 독마법 머스킷병 상대방이 고르면 되죠. 뭐지? 됐다. 자, 일단은 도둑 나왔죠? 전투 치유사 넣고 거대 눈덩이 줄게요. 로켓이 왜 곧바로 펴지지? 저 일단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지금 한대 쳤어요, 한 대. 머스킷병. 저기요, 여기 어떻게 좀 막아주세요. 저기요? 근데 진짜로 죄송한데 저 지금 카드가 없어가지고 그 엘릭서 지금 쥐어짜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조금만. 아, 이거 어떡하지? 아, 괜찮아요. 어차피 쌤. 잠깐만, 이거 지겠는데요? 일단 독마법 뿌려주고. 저기요, 안 돼! 이거 어떡하지? 엘릭서 골렘. 엘릭서 골렘. 넣고 거대 눈덩이 소소소소 뿌려주고.
이렇게 가고. 물량! 어, 경찰, 일단은, 네, 천천히, 천천히. 고블린들. 일단 고블린들. 아, 어떡하지? 일단 이렇게 밀어붙여볼게요. 아, 졌어요. 이렇게 써주고요. 그냥 돌진덱으로 다 갈게요. 라바는 별로 안 좋으니까 빼고 다크 프린스 넣고 프린스 넣고 도둑은 그냥 쓸만하는 정도니까 여기다가 놔두고 고블린통 넣고 인페르노 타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띠디딘. 됐다. 일단 얘랑 도둑을 둘게요. 어? 원샷인가? 나이스. 난리 나겠죠? 아니네. 이게 나오지? 호그라이더를 몸빵.
와, 이거 완전히 내 거구나. 고블린통 던져 놓을게요. 자, 고블린통 던져 놓고요. 아, 진짜 아까워요. 와, 진짜. 그러면은 그냥 프린스로 할게요. 프린스. 나이스 됐고요. 자, 이렇게 하고, 아, princess 사고 싶다. 이거 60개? 1200원밖에 안 했네. 골드 주머니 180개. 아, 레벨업 하지마. 자, 힐링 스피릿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했고요. 잡았고요. 낚시꾼. 자, 박제할게요. 마법 맞죠? 죽었네? 저 낚시꾼 잘 잡았죠?
자, 두 대 때렸죠. 일단은 감전 박지. 아, 데미지 많이 들어갔네. 다시 보. 와, 진짜 쟤 너무 싫어. 어, 엄청나지? 아, 노래 한번 할게요. 음, 익숙해. 아, 안 돼.
아, 안 돼. 아, 타임 브레이커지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이바이.